구월 이십삼일 오늘의 다섯 번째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군은 카직스, 워윅, 제드, 애쉬, 벨코즈고요. 상대편은 티모, 마이, 제라스, 징크스, 블리츠, 크랭크입니다. 이렇게 오 대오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영오빠야님. 자, 님들 열두 시 되기 전에 업버튼, 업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징크스가 <laughs> 전판에 던졌던 애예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 그럼 열심히 가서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죽여버려! 일단 Q부터 Q 있고요. 물약 세 개 사고 요거 사고, 그 다음에 주문도 두검
예비 실험 후 생존한 개체 현재까지 없음.
두 개 사서 뭐야, 저기 가자고? 카정 가자고? 자, <laughs> 안녕하세요, 유니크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laughs> 무슨 광고야 저거. 전 공익 광고도 아니고 이거 뭐야. 자, 얘 지금 얘들이 밑으로 열심히 가고 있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아, 까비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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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정말 오랜만에 유니크님 보네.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된다.
롤 채팅창에서는 가끔씩 이 얘기를 하시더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여기 애들 없을 거고. 큐에 아니, 킬 먹었습니다. <laughs> 우리는 킬을, 중요한 건 무엇이다? 결론이다. 우리는 티모를 죽, 죽였으니까. 음. 유튜브에서 시청자 대전 봤다고요? 그거 시청자 대전은 아닌데 그 다른 비제이랑 같이 한 거예요. 시청자들, 우리 시청자분 다섯 분, 나까지 다섯 명, 다섯 명에서 하고,
생물의 울음소리는 해부 과정에서 증폭되는군.
그리고 상대편 비제이 다섯 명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죠. 랩처 선물이다! 나이스.
하하하하. 자,
신체 당연한 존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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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나이스. 줄이기. 이거 줄이고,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한 명 때리고, 한 명 때리고, 까비. 야, 야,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음.
인간의 넘는 점은 일정하지 않다.
예, 예. 다른 분이 데리고 왔어. 옷이 왔지. 자, 때리고, 때리고, 자, 자. 아, 아프지? Nice.
체결감을 주체하다.
Good, good. 하, 아, 까비. 아쉽네. 아시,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내 존재만으로 음악에 빠졌나?
야, 왜 너 씨에스 안 먹니? 좀 이상한데? 이상한데? 전력 하나 먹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베 가실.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분명 실버 갈 실력은 되는데 <laughs> 나도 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버 갈 실력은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 수가 없어. 자, 슉, 슉, 이거 하나 먹고,
정보가 가득한 땅이다.
이거는 안 닿네. 자, 이거 하나 먹고요. 음, 자주 하냐고요? 아니요. 우리 두 번 해봤어. 어제 건 참고로 아직 안 올렸어요.
예상 밖의 결과.
안녕하세요, 플루토님. 어제 너무 졌어. 어제 두 게임에서 두 게임 다 졌지. 자, 이거 먹고요. 왜 이렇게 씨에스 안 건들지?
생겨는 비명의 눈높이로 간단하다.
씨에스를 먹지? 그 싸우면 이긴다. 물량 먹고 살았다. 끝, 끝.
더 발견할 것이 없나.
슉. 한 대씩, 한 대씩, 많이 말고 한 대씩,
아,
한 대씩
그 어둠이 그립다.
먹고, 먹었고요. 여기 올라가서 와드하고요.
오사. 자, 여기서
피와 살로 구성된 기이한 생명들.
근데 아까 전에 분명 우리 정글이 이야기했는데 승급전 나왔다고요? 좋겠다. 나 강등당했는데. <laughs> 난 강등당했는데.
신기한 진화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봐. 전멸을 어디다 쓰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끝. 에이 먹어라. <laughs> 에이 먹어라. 씨에스 객. <laughs>
패턴이 뻔한.
음. 불츠 많고 징크스를 보라고요? 아, 불츠가 요번에 피가 좀 많이 빠져있길래 제 때렸는데 그래서 나름 나쁘지 않지 않았습니까?
아, 공허. 그 어둠이 그립다.
원래는 징크스를 먼저 봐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는 징크스를 무조건 본다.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게 불츠였기 때문에
인간, 단순하고 혼란스럽지만
불츠가 좀 저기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 미니언 앞쪽으로 많이 들어와서. 그래서 아니 그걸 나이스. 가라! 야!
적을
나이스. 게이드.
이 세계에 정말
자, 끝. 야! 자, 우리 육 렙 됐다. 우리 육 렙 된 게 아니라 나만 육 렙 되긴 했지만
더 달려갈 것이 없나.
까비 하나도 안 맞았네? <laughs> 아 진짜 하나도 안 맞았네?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되었다.
자, 여기 잠깐만.
재미가
자, 죽어! 죽어! 까비. 아깝다.
인간의 농단은 뒤따르지 않다.
그래도 하나 잡았고요. 그냥 너 어디까지 오니? 이거 먹고 놓치지 말고
공허의 어둠.
물약. 근데 mana가 별로 없네. 게이득! 나에게 킬을 주는군. 좋아 좋아. 자, 나이스. 그러면 거의 뭐 끝났다고 봐야겠죠?
지식.
야 이거, 야 이거 때려 뭐해? 이거 때려. 야 뭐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좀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미드. 미드 터졌다고? 어, 미드 터졌네? 우리 bottom도 터졌어.
같은 뻔하고
bottom도 터트려 버렸고요. 얘도 이거부터 이거부터 그리고 잡고요. 제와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와드 하나 사서 내려갑시다. 왠지 불치가 여기 와서 이거를 부술 것 같아.
예상 밖의 결과로군.
그쵸? 이렇게 터진 게임이 이상하게 흘러가면 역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킴님. 음. 항상 그랬지. 근데 십이 대 사니까 우리 팀 전체적으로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예비시간 생존한 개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판은 이길 것 같아.
아직 없어.
이거 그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너? 그래도 처형이니까 다행, 다행이죠.
내 존재만으로
안녕하세요, 동진형님.
흑역.
이거 게임 빨리 끝내라고요? 왜, 왜? 전 노력을 하고 있어. 제드랑 워윅 한 개. 아마 그래도 징크스는 자르고 시작할 수 있겠지? 큐티 감사 감사!
정말 진귀한 진화선이다.
감사합니다. 자, 님들 열두 시가 지났습니다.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한기용. 뭐? 벌써 한 개가 왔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정말 연약한 생명.
벌써 한 개가 왔을 리가 없어.
슉, 슉. 자, 아우, 까비. 아우, 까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미스라니. 설마? 나이스. 뭐하니? <laughs> 뭐하니? 자, 이제 미드 부수고요. 이거 미드 부수고, 일단 제드 거기? 거기는 둘이 가봐. 둘이 가고, 우리는 이거 부수고.
제압되었습니다.
지나? 모르겠지? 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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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 나이스. 살았다. <laughs> 이 킬 십일 대 됐다고요? 역시 나를 만나셨어야죠.
그
밥이네. 훗. 주작. 주작이라니. 주작은 아니야. <laughs> 자, 미드 피즈로 점수 한 육십 점 올렸다고? 대박. 대박, 대박. 나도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된다.
그렇게 올리고 싶다. 음.
즐겁군.
안녕하세요, 아편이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아이. 오랜만, 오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십구 대 육? 이거 그냥 끝났는데?
그 어둠이 그립다.
애들 칼서렌, 칼서렌판 아니겠습니까? 뭔데 바로. <laughs> 대단하다! 그걸 그 사이로. <laughs> 그걸 그 사이로.
짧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잘렸다. 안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살아남았어. 좋아. 아직 퍼펙이야. <laughs> Nice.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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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죽을 뻔했잖아.
공허의 어둠이 그립구나.
다시. 이십일 대 육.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너무 쉬운데. 자, 다시 여기 왔다고요. 카직스가.
예비실험 후 생존한 개체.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슉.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 여기까지 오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응. 여기까지 오려고? 얘 이거는 잘 피한단 말이야? W는 되게 잘 피해.
인간의 먹는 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E 찍고
피와 상대고지 기묘한 생각.
게임하기 싫게. 아니 그럼 징크스한테 자주 와야 되는데 님이 징크스한테 안 오지 않음? <laughs> 중요한 건 그러고 싶다고 이야기만 하고 안 와. 어? 저 뭐하고 있지? 어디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슉 W 먼저 찍어보고요. 이미 이미 이걸 너무 많이 찍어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들은 W부터 찍는다는데 난 E를 먼저 찍고 있다. 근데 데미지는 E가 더 좋지 않나? 아닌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보시냐. <laughs> 자,
이곳에 정도
공도 뭐하니? 뭐하니? 안 아프니? 자,
생존의 울음소리 해우 과정에서 증폭되는군.
어째 내가 미드된 듯한 느낌이지? 그래서
익산 중입니다. 더블 킬.
<laughs> 아, 아, 때리지 마. 제 지인이냐고요? 아니요, 그냥 시청자분. 그냥 시청자분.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했다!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킬살.
처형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아, 근데 퍼펙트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나도 또 퍼펙트 유지하고 있는데?
기이한 구조.
어? 자, 자, 리안드리. 리안드리 가고요. 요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서 요것도 하나 더.
정보가 가득한
이렇게 사서 갑니다. 백팔십사. 큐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십이 킬.
이 세계
흥하시면 시야석 가던데. 시야석 나중에 가던가. 근데 이 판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안 가도
전장의 지배자.
어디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디 가니? 아! <laughs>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시야석 내가 얼마나 열심히 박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넥서스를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그냥 엄청 센 것 같은데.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자, 물리야? 바보 녀석. <laughs> 지가 와서 맞아주고 있어. <laughs> 내 큐를 지가 와서 맞아주고 있어. 아, 개웃기네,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튀어! 난 살 것이야. 안녕하세요, 심지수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한 대. 아우, 한 대.
탑이
자, 집으로 돌아가고요. 얘들이 왜 소리를 안 쳤지? 사공팔. 자, 모렐 가고. 네, 안녕하세요, 심지수님. 자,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 더! 미니언 한 대! <laughs> 미니언아, 한 대만 때려봐! 미니언아, 한 대만 때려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서렌. 이겼다. Good, good. 역시, 딜 서포트 하면 이겨. 이상하게 딜 서포트 하면 우리 팀도 다들 잘해요. 근데 탱하거나 힐러하거나 이러면 우리 팀이 못해. 이상해. 알 수가 없어. <laughs> 자, 이겼네요. 딜량 삼 등. 우리 애쉬보다 딜 많이 했네. Good, good. 상대편들보다는 또 많이 했네요. 이겼다. Good, good. 승리하였습니다.